안녕하십니까. 미주 한인 시니어들의 건강지킴이 LA 김민성 내과의 김민성 원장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바쁜 일상 때문에 불규칙한 식사나 자극적인 식단으로 인해서 소화불량 그리고 더부룩함을 자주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식사 후에 속이 불편하고 더부룩하다, 속이 쓰리다라고 호소하는 분들을 여러분도 주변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죠. 한국인들 가운데 5명 중에 1명은 소화기 질환을 경험하고 한국 국내에서도 위궤양 환자 수가 연간 100만 명을 넘는다는 통계입니다. 이런 위염 증상들, 이 표재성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인해서 소화불량이 발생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이런 소화불량을 방치할 시에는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한국을 포함한 한국인들 중에서는 해마다 3만 명 이상의 새로운 위암 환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인구 10만 명당 위암 발병률은 일반 미국인 환자에 비해 10배 수준입니다. 일시적 소화불량이나 만성적 소화불량을 대수롭게 넘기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인이라는 사실만으로 위암 고위험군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위암이 많이 발병하고 있기 때문에 표피성 암과 더불어 식도 선암도 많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에 분포한 헬리코박터균은 특별한 독성을 가진 유전자가 있어 이러한 균주에 노출이 되어서 그렇다는 가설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김치와 장류 같은 소금에 절인 식품은 일부 알려진 바와 반대로 위암 발병률을 오히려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연세가 드시는 경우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의 공격이 강해지고 위점액 분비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위점액 분비량이 줄어들면 염증에 대한 방어 능력 또한 떨어지기 때문에 만성염증에 의한 악성 세포 증식에도 취약하게 됩니다. 위암이 발견되더라도 초기에 발견될 경우 완치율은 90%에 달합니다. 따라서 한국인이시면 만 40세가 넘었을 시 매 2년마다 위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40세 이전의 젊은 환자분이라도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소화불량, 속쓰림, 구토 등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위 내시경 검사를 꼭 받아보시고 헬리코박터 균 검사 또한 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 한인 시니어 건강지킴이 LA 김민성 내과의 김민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